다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카라본입니다. 1062회에는 1등이 7명이었는데요. 모두 자동이었습니다. 수동으로는 1등이 나오기 어려운 회차였습니다. 당첨되신 모든 분들 축하드립니다. 이번 주 로또 공부 열심히 하셔서 구독자님들께서 1063회 꼭 1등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당첨번호 출현 예상 패턴 1편입니다. 당첨번호들이 나올 가능성이 있는 패턴 구간들을 보기 쉽게 간단하게 정리했습니다. 당첨번호 출현 예상 패턴은 지금까지 출현한 당첨번호들의 패턴을 가지고 예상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1063회에 당첨번호가 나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패턴 정리 1편에는 미출기간, 가로 패턴, 9궁 패턴 등이 있습니다. 이 영상은 참고만 하시고 번호 선택은 시청하시는 본인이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화요일에는 잠실역 매점 자동을, 수요일에는 종로 로또명당 제2복권방 자동을 오후 7시에 할 예정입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이 영상이 번호 선택과 고액 당첨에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이월수 패턴입니다. 1062회 때 여기 전회차가 이월수랑 이웃수가 많았기 때문에 적게 가져가는 게 어떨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이월수 여기 한수 45분에 45분 한수 됐고요. 이웃수는 아예 없었습니다. 이렇게 없었고요. 그리고 돈끝수가 1062회 때 세 쌍이 나왔는데 요번에도 또 이렇게 20번 0끝수, 1끝수, 그리고 보너스 번호 포함 이렇게 해서 돈끝수가 이번에 세 쌍입니다. 이런 경우는 아주 <laughs> 아주 진짜 이런 경우가 또 있었습니다. 2주 연속 이렇게 돈끝이 세 쌍이 나온 경우가 있었고, 또 연번도 흔치 않게 31, 32번, 40번, 41번 이렇게 두 쌍이 나왔습니다. 연번도. 그래서 이런 경우가 좀 특이한 경우라서 이번 회차에 수동이 1등으로 나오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웃수 경우에 지금 하나도 없었거든요. 그래서 이웃수가 없는 그 다음 회차는 어땠나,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0 없죠? 그 다음에는 두수, 이웃수 두수, 그리고 여기도 0, 그 다음에 3수, 그리고 없는 다음에는 두수, 또 이렇게 쭉 내려오시면 이웃수가 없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거의 다 이웃수가 있거든요. 여기 0, 그 다음에 이웃수 두수, 이렇게 또 그 다음에는 세수, 이렇게 여기도 두수 다음에, 그래서 이번 회차에 이웃수 좀 두수나 세수 정도 이렇게 가져가시는 게 어떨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미출기간 패턴입니다. 요 위에 분홍색 선 위로는 11주 이상 미출수, 여기 하늘색 선 위로는 6주 이상 미출수, 그 아래는 5주 이하 미출수들입니다. 1062회 때 여기 번호도 있고 두 수가 들어간 회차들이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두 수 정도, 여기 한 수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두 수 정도, 여기는 올라와도 별로 변화가 없기 때문에 여기 한 수 정도 없거나 한 수 정도 이렇게 예상을 했었거든요. 근데 반대로 됐습니다. 여기 한 수 출했고요. 여기서 이렇게 두 수 당번으로 출했습니다. 요번 주도 사실은 지난 회차와 마찬가지를 예상을 해봅니다. 왜냐면은 번호가 굉장히 많이 남아있어요. 지금 여기 이렇게 여기서 한두 수 정도, 여기도 또 있고 번호가, 그래서 여기 이번에는 두 수 정도, 두 수에서 세 수 정도 예상을 해보고요. 여기는 번호가 올라와도 별로 없습니다. 여기 또 한 수 올라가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 지난해처럼 마찬가지로 없거나 한 수 정도 이렇게 예상을 해보고요. 나머지는 여기 5주야 미출수에서 당번이 출해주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가로 세로 패턴입니다. 1062회 때 제가 여기 단번 때 아직도 안 나온 번호들이 많이 있으니까는 1번 가로, 그리고 2번, 3번, 4번 여기 세로 이렇게 눈여겨보세요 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여기에서만 세수 이렇게 당번이 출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는 눈여겨보실 구간들이 이웃수가 지난 회차에 없었거든요. 그럼 이번에 당연히 이웃수 눈여겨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웃수가 포함되어 있는 라인 여기 3번 번호가 두 수죠. 그럼 옆에 라인 2번 세로, 3번 세로, 4번 세로도 여기 두 수 여기 있으니까 4번 세로, 5번 세로, 6번, 7번까지 이번에는 세로 라인을 다 눈여겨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죠? 완전히 퍼져 있기 때문에 이럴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모든 세로 라인을 눈여겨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노란색 번호 4주, 아니 5주네요. 5주 동안 나오지 않은 번호들이 있거든요. 그 노란색 번호들은 특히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이번에 장기 미출수에 있는 번호들이 많기 때문에 이 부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거울수 패턴입니다. 거울수는 번호를 14번을 거울에 이렇게 써서 보이면은 41처럼 보이거든요. 거꾸로 된 41. 그래서 이런 번호들을 거울수라고 하고요. 여기가 거울수 패턴에 속하는 번호들입니다. 그리고 거울수가 당번으로 나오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여기 색이 칠해진 번호가 거울수가 당번으로 나왔던 회차고요. 띠가 둘러진 회차는 거울수가 없는 회차입니다. 이렇게 쭉 보시면 거울수가 있는 회차가 훨씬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당첨 예상 번호로 거울수 가져가시는 게 어떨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여기 아이고 색을 제가 안 칠해놨네. 1062에 이렇게 당번을 보시면은 12번, 31번, 41번이 거울수였습니다. 1063회에 예상을 해본다면 거울수가 이웃수에서 많이 있습니다. 20번에 이웃수가 21번, 이번 주 이웃수 눈여겨보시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예, 이웃수 한번 볼게요. 21번이 있고요. 그리고 31번에 이웃수, 32번, 그리고 여기 보너스 번호 12번에 이웃수, 13번 다 거울수입니다. 제가 지금 쓰는 게. 그리고 41번에 이웃수, 42번, 그리고 32번에 이웃수, 31번, 이렇게는 둘 다 여기 들어가 있네요. 이렇게 이웃수들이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요 번호 이외에도 다른 번호, 끌리는 번호가 있으시면 가져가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15분할 패턴입니다. 15분할 패턴은 로또 번호 1번부터 45번까지를 15파트로 나눈 것이고요. 한 파트당 번호가 3개가 들어갑니다. 1파트는 1에서 3번, 3파트는 7에서 9번 이렇게 당번이 들어가는 거고요. 그리고 1062회를 보시면 제가 여기 눈여겨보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요까지, 왜냐면 여기 장기적으로 안 나온 번호들이 있고 여기 단번 때 안 나온 번호들이 있기 때문에 여기 눈여겨보세요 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여기랑 여기도 제가 눈여겨보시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단번 때 어렵기 때문에 여긴 번호 하나도 출하지 않았고요. 12번, 20번, 그리고 여기서 세수 이렇게 당번으로 출했습니다. 1063회를 예상을 해본다면 단번 때 또 한번 가야 되겠죠. 그리고 여기 이웃수들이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 지금 여기도 이웃수가 들어가 있고 또 분산되죠. 왜냐하면 이웃수가 다 나눠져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또 요번에 그렇게 됩니다. 여기는 지금 장기적으로 안 나왔잖아요. 여기 파트가. 그럼 또 여기 눈여겨보셔야 될 것 같고, 여기도 이웃수들이 있죠. 예, 이렇게 퍼져 나왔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이 또 그렇게 됩니다. 여기는 이웃수들이 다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다행히도 여기 30번 여기 들어가 있네요. 그래서 요번에 눈여겨보실 파트는 여기 단번대 있는 파트, 장기적으로 안 나오고 있는 6파트, 그리고 여기 이웃수들이 포진해 있는 파트들 같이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끝수 패턴입니다. 1062회 때 여기 1끈 나오지 않은 번호가 많이 있으니까 1끈 눈여겨보세요. 그리고 장기적으로 나오지 않은 끝수 9끝, 여기 38번 나오고 안 나오는데 36번 이렇게 눈여겨보세요 라고 말씀드렸었는데 동끝이 세 쌍이 나왔고요. 여기만 당번이 출했습니다.
예, 아쉽습니다. 동끝이 2주 연속 세 쌍이 나오다 보니까 끝수가 이렇게 많지 않았습니다. 나온 끝수가. 그래서 1063회 눈여겨보실 끝수는 예상을 해본다면 여기 31번 1끝 있고 41번 1끝인데 여기 이웃수들이 다 여기 몰려 있습니다. 1끝에 여기에 이웃수도 지금 여기 몰려 있거든요. 1끝으로. 근데 31번 같은 경우에 보시면 이렇게 다음에 이렇게 끝수를 데리고 오긴 합니다. 여기는 보너스 번호로 나왔을 때는 멸되고 있습니다. 여기도 그 다음에 데리고 나오고요. 여기는 멸되긴 했습니다만 여기도 데리고 나오고 보너스 경우로 나왔을 때는 그 다음 회차에 1끝이 멸됐습니다. 근데 요번에 41번은 다음에 멸되는 경우가 사실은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또 여기도 또 여기도. 그런데 요번에 이웃수 중에서 1끝이 많이 있기 때문에 1끝은 가져가시는 게 어떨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 끝 중에서는 여기 12번은 반드시 거의 대부분 그 다음 이 끝을 데리고 나옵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 끝은 한 번 나오기 시작하면 이렇게 몰려서 나옵니다. 그 다음에 차까지. 여기만 지금 22번만 나오고 그 다음에 차였고, 이렇게 보시면은 한 해에 끝나는 적이 거의 없습니다. 이렇게 몰려서 나오거든요. 특히 이 12번 같은 경우는 그 다음 회차에 반드시 이렇게 번호를 데리고 나옵니다. 12번은. 그래서 이번 회차에 이 끝도 눈여겨보시면 어떨까 생각하고요. 그리고 이웃수들이 있는 끝수 중에서 장기적으로 안 나온 끝수 여기 있습니다. 여기 9끝. 그리고 여기도 물론 이웃수들이 있습니다. 31번의 이웃수가 여기 들어가 있거든요. 이웃수 40번도 그렇고 여기 0끝도 같이 눈여겨보시고요. 그리고 여기 6번만 36번만 나오고 안 나오고 있는 6끝, 여기 8끝도 마찬가지로 이번 주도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9궁 패턴입니다. 9궁 패턴에는 이렇게 1궁부터 9궁까지가 있고요. 1궁에는 1번, 2번, 3번, 4번, 여기서 9번, 다시 10번, 11번, 12번 이렇게 번호가 들어갑니다. 요것이 9궁 패턴의 번호이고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9궁 패턴에서는 이렇게 2궁 같은 경우는 5주 안 나온 경우에 당번이 출하긴 했습니다만 대개 4주, 3주 정도 지나면 당번이 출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2주 안 나오고 당번 출했죠. 3주 지나면 그 다음 회차에 이렇게 당번이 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3주 지나면 당번이 출했고요.
1062회에도 3주 안 나온 5궁에서 이렇게 당번이 출현했습니다. 제가 62회 때 여기 10, 50 그리고 7, 80 눈여겨보세요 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여기 20에서만 당번이 출현했습니다. 요번에 1063회에 눈여겨보실 궁은 여기 9궁이 계속 출하고 있습니다만은 최장기 번호가 둘 다 여기 9궁에 들어가 있거든요. 여기 9번하고 18번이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최장기 번호가. 그래서 9궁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3주 안 나온 70, 80 여기 한 수 나오고 안 나왔습니다. 그리고 여기 지난 요번에 1062회 때 나왔던 여기 50도 같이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12번 같은 경우에 보시면 12번 다음 회차는 자기 궁의 번호를 데리고 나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고 데리고 나왔죠. 여기도 데리고 나왔습니다. 2월 되긴 했습니다만 여기도 데리고 나오고요. 여기도 데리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요 궁까지 예, 지금 3궁이거든요. 3궁, 5궁 그리고 이렇게 눈여겨보시는 게 어떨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기도 요번에도 맞네요. 여기까지가 당첨번호 출현 예상 패턴 1편이었습니다. 다음은 당첨번호 출현 예상 패턴 2편을 올릴 예정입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주 토요일날 꼭 대박나세요.